고액 스테이크 프로야구 세계에서 매 한 발의 투구는 승리로 나아가는 발걸음이 될 수도 있고 불확실성으로 빠지는 걸음이 될 수도 있습니다. 롯데자이언츠의 유망한 23세 투수 최준용에게 그 미묘한 균형은 후자 쪽으로 기울어졌습니다. 그는 자신의 커리어와 팀의 운명을 바꿀 결정을 앞두고 갈림길에 서 있었습니다. 데뷔 이후 최준용은 롯데 자이언츠 불펜에서 신뢰할 수 있는 존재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의 루키 시즌은 그의 엄청난 잠재력을 보여주었고 현재 시즌 초반에도 뛰어난 2.65 ERA를 자랑하며 인상적인 모습을 이어갔습니다. 그러나 5월 2일 키움 히어로즈와의 운명적인 경기에서 어깨 통증이라는 익숙한 적이 다시 나타나 그의 유망한 시즌을 망치기 시작했습니다. 한 달 후 6월 2일 NC 다이노스와의 경기 이후 젊은 투수는 사이드라인으로 밀려났고 시즌이 위태로운 상황에서 수술이라는 어려운 선택을 앞두고 있었습니다. 어떤 운동선수에게도 수술 결정을 내리는 것은 엄청난 일입니다. 특히 투수에게 어깨는 그들의 기술의 중심이며 수술 후 결과는 하나의 도박이 될 수 있습니다. 팔꿈치 문제를 해결하는 수술은 성공률이 높지만 어깨 수술 후 최고 성능을 되찾는 것은 훨씬 더 어려운 도전입니다. 최준용은 KBO 리그에서 가장 강력한 패스트볼을 가진 투수로 일컬어졌지만 5해 동안 지속적으로 부상에 시달리며 시즌을 마무리하기 어려운 경우가 많았습니다. 이제 선택의 여지가 없어 보이는 상황에서 수술은 그의 미래를 구하기 위한 마지막 수단으로 나타났습니다. 그의 어깨 통증은 견딜 수 없는 부담이 되었고 재활만으로는 치열한 프로스포츠 세계에서 경쟁력을 유지할 수 없다는 현실을 깨달으며 수술을 결심했습니다. 주사와 물리치료가 큰 개선을 가져오지 못한 상황에서 수술은 더 밝은 미래로 나아갈 유일한 길로 보였습니다. 8월 7일 최준용은 소셜미디어를 통해 어깨 수술이 성공적으로 완료되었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는 감동적인 메시지에서 팬들과 팀 동료들의 관심과 지원에 대한 감사를 표했습니다. 많은 분들의 관심과 응원 덕분에 수술을 성공적으로 마칠 수 있었습니다. 그는 적었습니다. 이제 다시 한번 재활에 집중하고 오랜 시간 지속된 어깨 통증에서 벗어나기를 희망합니다. 어깨 부상의 섬세한 특성상 재활 과정이 힘들 것임을 그는 인정했지만 그는 재활 과정에 모든 열정을 쏟아부어 다음번 마운드에 설 때 더 강하고 나은 투수가 되겠다고 맹세했습니다. 기대해주세요. 그는 지지자들에게 당부했습니다. 최준용의 시즌 종료 부상은 이미 여러 이탈과 역경으로 흔들리는 롯데 자이언츠에게 큰 타격입니다.
젊은 투수의 부재는 불펜의 필요를 더욱 절실하게 만들며 초년 감독 김태형에게 복잡한 도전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한동희와 김진욱 같은 주요 선수들의 이탈, 그리고 떠오르는 스타 조세진의 군 입대가 다가오면서 자이언츠는 위태로운 위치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한때 매우 가까워 보였던 포스트 시즌 진출 희망은 이제 멀어져 가고 있으며 김 감독은 변화무쌍한 로스터를 다루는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시련과 고난 속에서도 최준용과 롯데 자이언츠의 이야기는 불굴의 인간 정신에 대한 감동적인 상기시킴을 제공합니다. 이는 다이아몬드의 경계를 초월하여 우리가 일상에서 직면하는 고난과 승리를 반영합니다. 최준용이 마운드로 돌아가기 위한 긴 여정을 시작하면서 그의 결단력과 회복력은 그의 팀 동료들, 팬들, 그리고 역경에 맞서 꿈꾸는 모든 이들에게 희망의 등불이 됩니다. 그의 이야기는 끈기의 강력한 힘에 대한 증거이며 우리를 하나로 묶는 유대의 축하이자 우리 각자 내면에 있는 강인함에 대한 강력한 확언입니다. 최준용이 다시 마운드에 설 때 그의 새롭게 수술한 어깨는 그의 불굴의 정신을 상징할 것입니다. 그는 단순한 투수를 넘어 어떤 장애물도 극복할 수 있다는 희망의 상징이 될 것입니다. 롯데 자이언츠가 앞으로 닥칠 폭풍을 견뎌내기 위해 결연한 의지를 다지며 그들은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알고 힘을 얻을 것입니다. 그들은 팬들의 변함없는 지지, 팀 동료들의 끈끈한 유대, 그리고 인간 정신의 불굴의 힘에 의해 격려될 것입니다. 결국 최준용과 롯데 자이언츠의 이야기는 야구가 단순한 게임 이상임을 상기시킵니다. 이는 삶 그 자체의 은유이며 인격이 형성되고 꿈이 현실이 되는 도가니입니다. 이는 인간 경험의 드라마가 펼쳐지는 무대로 기쁨과 슬픔, 승리와 절망이 모두 담겨 있습니다. 이 젊은 선수들이 희망으로 가득한 마음과 지평선을 향한 눈으로 필드에 나서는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아무리 밤이 어둡더라도 여명은 항상 지평선 너머 기다리고 있으며 새로운 날의 약속과 밝은 내일의 희망을 가져온다는 영원한 진리를 상기하게 됩니다. 최준용, 롯데 자이언츠, 그리고 꿈꾸기를 감행하는 우리 모두를 위해 그 내일은 다음 투구, 다음 타석, 다음 절벽 위의 팀 바로 너머에 기다리고 있습니다. 길이 험난할지라도, 앞길이 불확실할지라도 한 가지는 확실합니다. 자신을 믿고 서로를 신뢰하며 자랑스럽게 지켜보고 있는 누군가가 있다는 확고한 지식을 가지고 있다면 어떤 어려움도 극복할 힘을 가질 것입니다. 궁극적으로 우리를 정의하는 것은 점수판이 아닙니다. 우리의 가치를 측정하는 것은 승패가 아닙니다. 이는 역경에 직면한 용기, 다른 사람의 지지에서 찾은 힘, 그리고 우리 마음속에 타오르는 꺼지지 않는 희망의 불꽃입니다. 이것이 최준용과 롯데 자이언츠가 매 투구, 매 플레이, 매 가슴 아픈 좌절과 치열한 승리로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는 교훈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야구장에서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에서 기억할 가치가 있는 교훈입니다. 젊은 투수가 마운드로 돌아가기 위한 긴 여정을 시작할 때 그를 응원합시다. 롯데 자이언츠가 역경을 이겨내고 자신만의 놀라운 이야기를 쓰기 위해 애쓰는 모습을 지켜봅시다. 그리고 우리 각자도 같은 용기, 같은 결단력, 그리고 더 밝은 내일에 대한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우리의 도전에 맞서기로 결심합시다. 결국 중요한 것은 목적지가 아니라 그곳에 도달하기 위해 우리가 걷는 여정. 그 과정에서 우리가 맺는 유대, 그리고 밤이 아무리 어두워도 우리는 결코 혼자가 아니라는 지식입니다. 이것이 야구의 영원한 교훈이며 최준용과 롯데자이언츠의 이야기, 그 모든 슬픔과 희망, 슬픔과 기쁨 속에서 우리에게 상기시키고 있는 진리입니다. 이제 그리고 영원히, 최준용, 당신의 어깨는 강철인가요? 수술 후 복귀는 기적일 거예요. 롯데 자이언츠는 최준용 없이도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의문이 드네요. 최준용의 수술 성공, 롯데 자이언츠의 마지막 희망, 어깨 수술 후에도 시속 160km 던질 수 있을까? 기대 반, 걱정 반. 팀의 에이스가 시즌 아웃? 롯데 자이언츠, 이제 누가 믿을 만한가요? 최준용의 복귀, 롯데 자이언츠의 기적을 불러일으킬 수 있을까? 어깨 수술 후 첫 등판, 최준용의 운명은? 롯데 자이언츠, 최준용 없이도 포스트 시즌 가능할까? 최준용 선수, 어깨 수술 성공이라니. 그럼에도 불구하고 불안하네요. 최준용의 어깨, 롯데 자이언츠의 미래를 걸다. 안녕하세요. 최준용 선수의 어깨 수술과 복귀에 대한 여러분의 관심과 우려에 감사드립니다. 최준용 선수의 어깨 수술은 쉽지 않은 과정이었겠지만 그의 강인한 의지와 노력으로 성공적인 수술을 마쳤다는 소식은 매우 고무적입니다. 이제 그의 빠른 회복과 복귀를 기대해 볼 수 있겠네요. 함께 롯데 자이언츠 팀에게 최준용 선수는 매우 중요한 선수입니다.
힘을 내어 팀의 기적을 만들어 나가길 바랍니다.
그의 부재는 팀에 큰 공백을 만들겠지만 다른 선수들의 활약으로 팀이 버텨나갈 수 있을 것이라 믿습니다. 최준용 선수의 복귀 시기와 그의 경기력 회복 여부는 팀의 성적에 큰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하지만 팬 여러분의 응원과 격려가 선수들에게 큰 힘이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최준용 선수의 건강한 복귀와 롯데자이언츠의 선전을 기원합니다. 함께 힘을 내어 팀의 기적을 만들어 나가길 바랍니다.